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인 6월 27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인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인데요. 뉴스 리액션입니다. 김영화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목요일의 뉴스 리액터 슬픔이 캐릭터를 맡고 계시는 김민하 평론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진짜 슬픈 소식이 있어가지고 예, 시작부터 밝게 하기가 어렵네요.
그래요?
네.
근데 기쁜 소식도 있어요, 오늘.
어떤?
시사인 축하드립니다.
뭘 축하할까요?
1층에 편의점이 생겼습니다.
소소한 시사인 소식을 항상 전해주십니다. 저희가 마감 빨리 하라라고 하는 표가 붙어있다라는 소소한 단독부터 이제 편의점이 생겼다.
음.
드디어 예, 1층에 가서 먹을 걸 살 수 있다.
예, 기쁜 소식인가요?
아, 와, 좋은 소식.
자, 김민하 평론가님에게 기쁜 소식 예, 전하면서 바로 뉴스 첫 번째 들어가 볼까요?
네, 윤석열 대통령 이태원 참사 조작 가능성 언급.
네, 김진표 전 국회의장 회고록에 담긴 내용이라고요.
네, 조금 전 나온 보도인데요. 김진표 전 국회의장이 최근 회고록을 냈는데 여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라고 말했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2022년 12월 5일 국가조찬기도회를 계기로 윤 대통령과 독대를 했다고 하는데요. 김진표 전 의장이 이 자리에서 이상민 장관이 정치적 책임을 지고 사의를 표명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전하자 윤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에 관해 강하게 의심이 가는 게 있어 아무래도 결정을 못하겠다라고 말을 했다라는 건데요. 그러면서 이상민 장관을 물러나게 한다면 그것은 억울한 일이라는 얘기를 이어갔다고 김 전 의장이 책에 썼습니다. 또 이 일화를 언급하면서 김 전 의장이 극우 유튜버에 나오고 있는 음모론적인 말이 대통령의 입에서 술술 나온다는 것을 믿기가 힘들었다면서 그런 방송을 보지 마십시오라고 말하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았지만 꾹 참았다라고 책에 썼습니다.
네, 댓글창에도 슬픈 소식이 아니라 화나는 소식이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막 들어온 소식이라서 더 자세한 것들은 없지만 기사를 좀 보시고는 어떤 코멘트를 해주실지. 예.
이 세상은 허무합니다. 이 뭐예요 지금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대통령이고 그 대통령이 하는 일에 대해서 지금 뭐 평론가랍시고 평론을 하고 있는 게 뭐 무슨 소용입니까 다. 근데 왜 이런 얘기를 하고 다닐까 대통령은. 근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너무 이제 진지한 사람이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건지 두 가지 생각을 했는데 첫 번째로 검사 출신의 한계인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그런 이제 참사가 일어났을 때 사실은 상상하기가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근데 저 같은 뭐 평론가랄지 평소에 뉴스를 보는 사람이랄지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국정 운영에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면 왜 이런 사건이 이 장소에서 일어났을까에 대해서 또 구조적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이 뭐가 잘못됐는지 뭐 이런 거를 먼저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검사는 이 범죄의 원인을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범죄일 수도 있는데 범죄의 가능성과 그 원인을 지금 생각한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침 음모론이 있는 거죠. 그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는 음모론이 있으니까 그럴지도 이렇게 간 거냐. 요런 의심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무리 생각해도 그걸 이 시점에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 국회의장한테 얘기를 했다라는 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되거든요. 의심을 하더라도 그거를 얘기를 하는 거는 또 다른 문제 아닙니까?
네.
근데 그걸 왜 얘기했을까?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이상민 장관을 경질하기가 싫었다. 그만큼 경질하기가 싫으니까 경질하기가 싫은데 또 무시할 수 없는 사람이 와서 무시할 수 없는 사람인 거잖아요.
네, 의전서열 2위죠.
국회의장은.
예.
그렇죠. 행정부의 수반과 국회 입법부의 수장이 얘기를 하는데 뭔가 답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이상민 행안부 장관을 경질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경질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하나도.
입법부에. 예.
그래서 무리하게 막 찾다가 뭔가 그냥 내뱉은 말이 이렇게 나온 거 아니냐. 그런 두 가지를 생각을 했는데 근데 어떤 경우든 뭐 황당한 거죠.
네.
이러면 무슨 이태원 참사에 대한 진상 규명이라든가 책임자에 대한 어떤 책임자에 대해서 책임을 지운다든가 이런 걸 뭐 어떻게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애초에 기대하기가 어려웠던 거였죠.
네, 참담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이 소식을 들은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은 또 얼마나 상처를 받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직까지도 이상민 장관이 장관이다라는 것도 다시 한번 좀 리마인드가 되기도 합니다.
이번에 개각을 뭐 한다는 소문이 있는데 이상민 장관은 안 바뀔 것 같아요.
아, 이런 뉴스가 나오고도 바뀌지 않을 것이다.
안 바뀔 것 같습니다.
참 속상한 예측이네요. 예, 지켜보죠. 두 번째 뉴스 키워드 넘어가 보죠.
네, 또 나온 윤석열 전화통화.
네, 또 대통령이 개인 휴대전화 사용했다라는 소식입니다.
네, 지난해 8월 2일, 그러니까 해병대 수사단이 채상병 기록을 경찰에 이첩했다가 국방부가 회수한 날인데요. 신범철 당시 국방부 차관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두 차례 전화를 건 사실이 추가로 확인이 됐습니다. 대통령 개인 전화였고 각각 8분 45초, 3분 36초 동안 통화를 했는데요. 앞서 그날 윤 대통령이 신 전 차관과 이종섭 장관에게 전화를 건 것으로 밝혀진 바 있는데 이후 이 신범철 차관과 두 차례 통화 추가가 이제 공개가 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신범철 국방부 차관이 주요 인물로 지목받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난 금요일에 이뤄진 채상병 특검법 입법청문회 증인으로 출석한 신 전 차관이 윤석열 대통령과의 통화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받자 그것은 회수와 관련된 것이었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대통령과 통화한 것을 공개 석상에서 밝히는 게 부적절하다면서 구체적인 내용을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이후에 말실수였다라는 해명을 하기도 했는데 어찌됐든 통화 기록이 8월 2일자 이것만 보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이종섭 장관과 신범철 차관 각각 세 차례씩이나 연락을 주고받은 게 됩니다.
네, 또 다른 채상병 수사 외압 관련한 내용도 나왔습니다.
네, 지난해 8월 14일 국방부 조사본부가 임성근 사단장에게 혐의가 인정된다라는 첫 검토 보고서를 낸 직후였는데요. 이 국방부 법무관리실이 임성근 사단장의 경우 안전통제 대책을 제대로 강구하지 않은 과실이 있으나 사망과의 인과관계가 명확하지 않아 경찰에서 추가 검토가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제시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후 이 조사본부가 대대장 2명의 혐의만 적시해서 경찰로 사건을 넘겼는데요. 공수처가 현재 이 과정에 국방부의 윗선, 외압이 있었는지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어제도 전해드렸지만 임성근 전 사단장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공범인 이아무개 씨와 골프 계획을 논의했던 것이 jtbc 보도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임성근 전 사단장은 입법청문회에 나와서 모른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거짓 증언이라든지 뭐 김건희 여사 배후 의혹이 지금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관련해서 이제 임성근 전 사단장의 구명 로비의 루트 중 하나가 김건희 여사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황당하게 보죠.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아니 형님은 거기서 왜 나오십니까? 네. 아니 일단 윤석열 대통령은 어떤 생각이었을까? 이 8월 2일 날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잖아요. 8월 2일 날 이종섭 외국에 있는 이종섭 장관한테 전화를 3번 하고 체리따봉 폰으로 그 다음에 전화를 해가지고 회수 관련 얘기를 했겠죠. 뭔가 3번 전화를 했으니까 여러 가지 안건을 얘기했을 것 같은데 회수 관련 얘기를 했을 거고 그러니까 신범철 차관이 국내에 있는 신범철 차관이 이종섭 장관한테 무슨 얘기를 들은 건지 아니면 대통령실에서 무슨 얘기가 다시 별도로 간 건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는 대통령 개인 폰으로 또 전화를 해가지고 아, 시킨 대로 했습니다. 이렇게 갔겠죠. 아마 시킨 대로 그러니까 회수나 이런 것들이 시킨 대로 되도록 지금 조치했습니다. 그리고 이 보도를 보면은 실제로 경북경찰청에서 서류를 뺏어온 다음에 국방부가 국방부 조사본부로 검찰단이 뺏어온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전화했다는 거잖아요. 신범철 차관이. 그러면은 아 이제 뺏어온 게 완료됐습니다. 이 보고를 한 거 아닐까 의심이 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모든 과정에 가령 이렇게 만약에 물이 흐르듯이 이렇게 흘러가는 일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장관한테만 시키면 되는 거잖아요. 장관한테 딱 시키고 장관 이러저러한 내 생각은 이러저러한 거니까 이러저러한 방향으로 일을 되게 만드세요. 이렇게 지시를 하면은 별도의 지시나 무슨 뭐 조율이나 이런 것들 대통령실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 전반적인 과정이나 이런 거를 다 차관한테도 전화해, 그 대통령실은 또 유재훈 국방부 법무관리관한테 전화해, 대통령실은 또 대통령실 자기들끼리 대통령한테 계속 보고하면서 소통을 했겠죠. 컨트롤 타워가 대통령인 거잖아요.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사실 그냥 시키면 이게 진행이 안 되는 일인 거예요. 왜냐하면 공무원들이 그 경찰이든 해병대 수사단이든 국방부 조사본부든 이게 문제가 있는 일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냥 두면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거죠. 회수한 이 이첩을 강행하는 것도 그렇고 강행한 거를 다시 뺏어오는 것도 그렇고 대통령실은 이첩을 첫째 이첩을 하면 안 돼. 둘째 이첩이 됐다? 그럼 다시 회수를 회수해 와. 근거가 하나도 없잖아요. 법적 근거나 이런 게. 법적 근거가 없는 걸 시키니까 공무원들이 와 하면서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로 이유를 대면서 안 하거나 미적미적 될 건데 그러니까는 막힌 이 혈맥을 뚫기 위해서 대통령실이 다 달려들어가지고 심지어 대통령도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무리한 일을 시킨 거다. 여기서 이게 드러나는 거고 그다음에 국방부 조사본부에 국방부가 국방부 법무관리관실이 임성근 사단장의 혐의를 빼라라고 구체적으로 지시를 한 거잖아요. 근데 국방부 조사본부는 중간중간 다 기록을 남겨놨어요. 뭐 다 얘기하셨겠지만 국방부 조사본부에서 중간 보고서나 이런 것들을 중간중간 업데이트를 한 거잖아요. 그 보고서에는 임성근 사단장의 혐의가 다 기재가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뺏어오고도 서류를 뺏어오고도 재검토하는 과정에서 임성근 사단장은 죄가 있다라는 얘기를 국방부 조사본부는 하고 싶었는데 국방부 법무관리관은 이게 아니다. 임성근은 빼야 된다라는 걸로 결론을 만들어라. 만들고 그 결과 임성근 사단장을 비롯한 6명의 혐의가 빠지고 하급 간부 2명만 혐의가 있는 채로 경찰로 서류가 넘어간 거죠. 근데 이 넘길 때도 조사본부는 마지막에도 2명의 혐의만 넘길 때도 나머지 6명의 신상정보를 경찰에 줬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이런 결론을 내려가지고 넘기긴 했지만 이 사람들에 대해서도 충분한 조사가 필요합니다라는 의미로 넘긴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공무원들은 이게 무리한 일이라는 걸 다 알면서도 한 거지만 지금 외압이 이렇게 진행이 실제로 됐다라고 하는 것들을 충분히 의심할 만한 정황은 쭉 있는 겁니다. 그래 여기서 의심할 만한 거는 대통령은 왜 그렇게까지 했느냐, 뭐 때문에 라고 하는 게 지금까지는 여러 가지로 의문이었는데 아까 말씀하신 이제 뭐 멋쟁 해병들이 그 카톡방 이름이 멋쟁 해병이에요. 멋쟁 해병. 멋쟁 해병스들이 이제 갑자기 나타나서는 이 사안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게 왜 그랬냐면 네, 그 왜 그랬냐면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2차 사건에 그 이제 아주 그 관계자인 1심에서 유죄가 나온 그래서 시세 조정 혐의가 있고 김건희 여사의 계좌를 직접 관리한 혐의가 있고 심지어 이 사람이 대표인 블랙펄 인베스트라는 이 미등록 투자 업체에 컴퓨터 PC에서 김건희 엑셀 파일 이름이 김건희.xls라는 거 아니에요?
빈 구멍을 맞췄다. 예, 예.
그러면 결국 그런 파일이 막 나오고 이런 걸 하는 이모 씨가 아주 공교롭게도 해병대 출신이고 해병대 출신이어서 해병대 예비역 5명이 있는 멋쟁 해병에 들어가 있고 그 멋쟁 해병이 5명인데 1명은 누군지 모르겠고 나머지 3명은 청와대 출신 경호처 출신의 A씨, 그쵸? 그분은 이명박 정권 때 아마 경호처에 있었던 것 같고 이명박 정권 때 임성근, 김태효 다 청와대에 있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분인 것 같고 두 번째로 변호사 출신의 C씨, 세 번째로 현직 경찰인 B씨, 이 사람들이 잘 보면은 A씨가 그 카톡 대화 내용을 잘 보면은 A씨가 골프를 포항의 해병대 1사단에 가서 치자고 하는데 1사단에서 초청을 했다고 하잖아요. 군에서 군 골프장에서 치는 거잖아요. 초청을 하는데 그거를 1사단장이 몰랐다고 할 수가 있느냐. 그럼 결과적으로 임성근 1사단장하고 이모 씨하고는 아는 사이인가 보다. 근데 저는 여기서 굉장히 핵심적으로 의문인 게 그렇다 치자고요. 그렇다 치자고요. 이모 씨한테 임성근 사단장이 뭔가 로비를 했다고 치자고요. 이게 뭐 이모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관계자니까 김건희 여사 알겠지? 그럼 내가 이분한테 잘 얘기를 하면 내가 구명이 좀 되지 않을까? 라고 했다고 치자고요. 저는 여기서 제일 경악스러운 거는 만약에 그랬다고 하면은 로비가 성공한 거지 않습니까, 지금? 이게 저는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왜냐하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2차 사건의 거의 주범격인 인물인 거잖아요. 1심에서 유죄가 나왔잖아요.
네.
그런 사람이 영부인한테 임성근이라는 사람은 혐의를 묻지 말아야 됩니다라고 했을 때 영부인은 이 사람이 1심에서 유죄 나온 사람이고 과거에 이런 문제가 있었던 사람인데 그거를 일부러라도 안 받아주죠.
교류를 한다는 자체가 예, 예.
근데 교류를 왜 한 거며 교류를 평소에 뭘 한 것인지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궁금하게 되잖아요. 그게 어떻게 먹히냐. 임성근도 놀랐을걸요? 임성근 전 사단장도
임성근도 놀랐을 것이다. 새로운 이야기네요. 예.
임성근 전 사단장이 7월 31일 날 아침에 사퇴를 어떻게 할까를 쓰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제가 좋은 모습으로 사퇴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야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상의를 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확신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7월 31일에 신탁이 내려온 거죠. 격노와 함께. 안 된다.
신탁과 경로.
임성근은 살려야 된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다.
네, 그 혁이님이 역시 명탐정 김민하라고 탐정 민하의 어떤 캐릭터를 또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그래서 집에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집에 앉아가지고.
네, 임금님 귀에 캔디님이 1층 편의점 개업동에 하이텐션이 되신 것 같다.
일이 없어서.
<laughs> 이런 말씀도 하시네요.
1층에 편의점이 있다는 건 굉장한 장점입니다. 네, 멀리 안 가도 되고, 네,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사 먹고, 네, 살은 찌고 뭐.
네. 네. 예, 비어있는 부분들이 무엇인지를 짚어주셔가지고는 그 이야기에서 또 출발하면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지적해주신 바는 어제 저희 방송에서 김종대 전 의원님도 그 골프장 모임이 어떤 의미인지를 지적해 주셨거든요. 그것도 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세 번째 뉴스 키워드 들어가 보죠.
네, 김홍일 탄핵 민주당 당론 채택.
네, 민주당이 6월 임시국회 내에 탄핵안 통과시키겠다 이렇게 방금 발표했죠.
네, 6월 임시국회 회기가 7월 4일까지입니다. 조금 전 민주당의 노종면 원내대변인이 기자들과 만나서 현재 2인 체제로 불리는 방통위에서 2명의 위원만으로 중요 결정을 내리는 상황 자체가 직권남용이고 위법하다라면서 오늘 열린 의원총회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반대 의견은 전혀 나오지 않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현재로서는 과반 의석을 가진 민주당이 국무위원 탄핵안을 단독으로 처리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이 탄핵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이 되면은 헌법재판소 결정이 내려질 때까지 김홍일 위원장의 직무가 정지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 탄핵안과 관련해서 이 시점이 좀 중요하게 거론되고 있는데요. MBC 최대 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들의 임기 만료 시점이 8월 12일이라서 이 또다시 친정권 성향으로 방문진 이사진이 채워지는 것을 막겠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은 조금 전 페이스북에 개혁신당은 이번 김홍일 방통위원장에 대한 탄핵 발의에 참여하지 않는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홍일 위원장이 방문진 이사 선임을 강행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이유로 급한 일정으로 추진되는 예방적 수단으로서의 탄핵 발의에는 참여하기 어렵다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국민의힘 곽규택 수석 대변인은 민주당의 습관성 탄핵이 또 나왔다면서 국민의힘은 정략적 의도가 다분한 민주당의 꼼수에 단호히 맞서겠다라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네, 민주당의 습관성 탄핵이 또 나왔다. 이렇게 국민의힘에서는 밝혔는데요. 이번 탄핵안 당론 채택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이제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했더니 거부권 행사할 때 습관성 거부권 행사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거부권 행사를 유도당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민주당도 그러면 탄핵을 유도당한 게 아닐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사사건건 모든 걸 탄핵과 특검으로 뚫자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거는 좋지 않은 그림이라고 봐요. 좋지 않은 그림이라고 보는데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상대방이 되는 지금 김홍일 방통위원장이든 이 정권이든 간에 상식적인 얘기를 해야 아, 민주당이 너무 그렇게 뭐 이런 어떤 비상한 상황에 이렇게 동원해야 될 그러한 방법을 너무 이제 일상적으로 동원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만한 환경이 그래야 좀 갖춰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웃긴 게 김홍일 방통위원장이 지금 하겠다고 하는 게 방문진 이사들 임기 만료 되면은 바로 이제 뭐 하겠다 이 얘기잖아요. 지금 지명을 하겠다 이런 얘기인데 근데 지금 야당이 추진하는 방송 원래 방송 3법이었잖아요.
네.
방송 4법이 됐잖아요.
네.
방송 4법이 됐는데 당연히 방송 3법에는 이른바 지배구조 개선 이런 게 들어가가지고 이사들의 숫자를 늘리고 그리고 또 이사들의 추천하는 방식도 바꾸고 또 특히 방송사 사장을 결정할 때 사장을 결정하는 방식 뭐 사장 추천위원회 등등 둬서 사장을 결정하는 방식을 바꾸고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최소한이 법이 바뀌는 걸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사를 추천하는 게 맞지 않느냐 새로운 시스템에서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여기 근데 그건 그렇다 치고 제일 고약한 게 뭐냐면 왜 방송 4법이 됐냐면 하나가 뭐냐면 방통위를 2인 체제로 운영을 하니까 그렇게 운영하리라고는 지금까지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윤석열 정권 이전에는 방통위라는 데가 2인이 됐으면 5명짜리 위원회인데 5명으로 운영을 하게 돼 있다고요.
기구죠.
예.
예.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최소 3명은 돼야 되잖아요. 그 의결을 하려면 5명 중에 3명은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2명인 상태로 하면서 괜찮다고 하면서 2명인 상태로 운영을 하잖아요. 이럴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법에는 이게 2명인 상태에서 운영을 할 수 있는 건지 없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명문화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자꾸 이게 된다고 우길 수 있게 됐는데 안 되죠, 무조건. 근데 된다고 우기니까 나머지 4법이라고 하는 하나의 법에서 2인이 운영하는 거는 안 되는 걸로 만든 거예요. 4명이서는 해야 된다. 최소한 4명 들어가야 된다. 이거잖아요, 지금. 그러면 그렇게까지 바꾸는 법이 지금 법 개정 진행 중이면 최소한 방통위에서 2인 구조에서 결정하는 거는 미뤄야 될 거 아닙니까? 논란성 있는데 이거는 논란이 현재 진행형인 것인데 근데 2인 구조에서 지금 하겠다는 거잖아요. 이 이사 선임을.
네.
그렇다고 해서 2인 구조에서 해야만 하는 굉장히 긴급한 일이냐 이게. 방문진 이사가 뭐 8월 12일인가요? 8월 12일 임기가 만료되면은 방문진이 마비 상태에 빠지는 거냐? 아니에요. 8월 12일 이후에도 임기가 만료되었더라도 이 후임이 선임이 안 되는 경우에는 현직 이사들이 계속 직을 유지하게 돼 있다고요. 그러면은 얼마든지 나중에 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법이 정비가 되고 나서. 그런데 그렇지 않고 뭐 권한이 있으니까 당연히 지금 바로 해버릴 겁니다. 두 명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작정하고 이렇게 침대 축구를 하자는 건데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도대체. 그럼 요거에 대해서 국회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탄핵을 해갖고 직무를 정지시킨 걸로 맞서자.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데 무슨 방법이 있냐 그러면. 그러니까 좀 이 정권도 자꾸 그런 얘기를 하려면 탄핵 만능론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려면은 일단 똑바로 하세요. 똑바로 좀 하고 얘기합시다.
네, cbs 2시 라이브님이 김민하 평론가님 찾아왔습니다. 놀러
댓글에 아까
2시 라이브가요?
오셨다라고. 예. 오, 김민하 평론가님이라고 하시면서 실시간으로 또 이 타사 방송에서 저희를 지켜보고 있다. 김민하 평론가님을 지켜보고 있다.
이런 일이 있어요 원래?
뭐 유튜브 시절이니까요.
원래 친하세요?
저희도 가서 놀러 가서 인사 한번 드리죠.
아니, 서로 친하세요 CBS랑?
아, 처음이긴 합니다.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 <laughs>
네, 언론은 이렇게 협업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있는데 이거 뉴스 또 있는데 뉴스 막 6개 뉴스 6개까지 있는데 뉴스가.
네, 뒤에가 밀려 있어가지고요.
오늘 뉴스가 터져서 많이
자,
야,
나와가지고.
키워드만 말씀드리면요. 이제 7월 개각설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대한 흔들리나라고 해서 나경원 원희룡 후보 연대설이 있다라는 소식과 그리고는 7년 만에 서해 사격 훈련이 있었다라는
근데 나경원 후보는 절대 아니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연대를 하고 싶은 사람이 누군지가 드러나는 거죠. 네.
탐정 미나. 자, 다음 주에도
아니 뭐 탐정도 아니죠 이거는 뭐.
굉장히 낮은 수준의 지금 추리를 뭐라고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더 심도 깊은 추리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두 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6월 27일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후에는 이재석, 봉지욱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유튜브만 구독하지 마시고 주간지 시사인도 같이 구독해 주세요.
여보세요?
네, 거기 시사인이죠? 구독하려고 하는데요.
19,000원이면 요새 밥 한 끼 가격이요. 저도 구독 중입니다.
매달 19,000원이면 자본과 권력으로부터 자유로운 뉴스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문의는 02-3700-3203으로 전화 주세요.